현재 기관사로 있다가 장관이 되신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모셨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건설 현장을 봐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어,
그 이유는 김훈 작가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노동자들의 목숨이 왜 이렇게 낙엽처럼 떨어지는가.
어, 네,
불시에 현장을 방문했는데요. 역시 여러 가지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추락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난간이 꼭 필요합니다. 안전난간을 설치하기 어려울 때는 안전띠를 부착해서 혹시 추락하더라도 사망에 이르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왜 그런 것들이 잘 지켜지지 않을까?
어, 음, 어,
시공상의 편리를 위해서 잠시 철거를 했다, 이런 답변을 들었습니다. 돈보다 생명입니다. 인간을 중심으로 한 건설 현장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불시 점검은 누굴 혼내거나 뭐 벌 주거나 이런 걸 떠나서 어떤 관행이 우리에게 이런 반복되는 재해를 양산하고 있는가, 그런 구조를 알고 싶었고 그런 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었습니다.
음,
제가 무엇이 어려운지 대화하고 싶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누구나 공기를 단축하고 싶어하고 일에 걸리적거리고 안전모 쓰기 불편합니다.
예, 예,
하지만 불편을 감내해야 됩니다. 불편을 감내하도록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 원인과 결과를 뒤바꾸지 말자. 왜냐하면 대부분 사고가 나면요, 재해자의 불안전한 행동이 원인이었다고 발표하는데 저 동의 안 합니다.
어, 어,
누가 죽으려고 일합니까? 인문학적 관점에서 기술적 관점을 뛰어넘는 인간의 행태, 사고, 그를 둘러싼 모든 조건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근본 원인을 밝혀낼 수 있고, 그래야 처방이 제대로 될 수 있고, 우리는 왜 반복되는 실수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끊임없이 던지는 것입니다.
어, 그렇죠. 어.
추락사고 방지하려면요, 안전조치 안 되면 노동자 올려보내면 안 됩니다. 일터 자체를 안전하게 만들어 놓고 노동자를 투입해야 합니다.